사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 가지 식물의 한살이에 대해 알아보겠어요. 교과서는 육십사 쪽부터 육십오 쪽까지 준비해 주시고요. 실험 관찰은 삼십이 쪽입니다. 먼저 시작 퀴즈 한번 풀고 들어갈까요? 자, 다음 그림은 어떤 식물의 한살이를 나타낸 것입니다. 식물의 이름 무엇일까요? 빠밤. 아, 우리 잘 알고 있는 건데 이거 뭐죠? 그렇죠. 강낭콩이죠. 자, 식물에 따라서 한살이 기간이 다르답니다. 한 해만 사는 식물도 있지만 여러 해를 사는 식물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식물의 한살이를 알아볼 거예요. 벼의 식물의 한살이를 알아볼게요. 먼저 볍씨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물을 좀 촉촉하게 주면 이제 씨앗이 생기겠죠. 싹이 틉니다. 여기 벼는 볍씨를 바로 바, 어, 논에다 뿌리지 않아요. 자, 모종판에다 놓고 싹을 틔운 다음에 그것들을 모아서 새순이 자라면 거기에 이렇게 모내기를 한답니다. 그래서 모내기라는 게 있어요. 벼는. 잎과 사십 일이 지나면 잎과 줄기가 자라고 사십오 일이 지나면 꽃이 핀다. 이게 벼꽃이에요. 와, 꽃 너무 섬세하고 이쁘죠? 다음 삼십 일이 지나면 열매를 맺어 씨를 맺습니다. 그러면 여기 씨를, 이 껍질을 벗기면 여기에 쌀이 나오는 거야. 이건 정미소에서 하겠죠? 네, 우리가 직접 까먹진 않겠죠? 이게 벼의 한 살이었습니다. 그러면 일 년에 우리나라는 일 년에 한 번 벼를 심고 이렇게 가꿉니다. 그런데 일 년에 두 번 하는 나라도 있어요. 어떤 나라일까요? 바로 베트남. 베트남 같은 나라는 일 년 내내 벼가 자라기 좋아서 일 년에 두 번씩 해요. 그래서 쌀이 많이 재배되는 나라입니다. 동남아시아. 우리는 동북아시아에 속해서 일 년에 한 번밖에 못해. 여름에 한 번이잖아. 그래서 벼는 여름철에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또 따뜻한 날씨에 잘 자랍니다. 자, 벼는 이렇게 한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벼는 봄에 싹이 터서 자라고 꽃이 피며 열매를 맺어 씨를 만들고 일생을 마칩니다. 이처럼 한 해 동안 한 살이를 거치고 일생을 마치는 식물을 뭐라 부른다? 그렇죠. 되게 중요한 말입니다. 한 해살이. 아, 너는 한 해만 살구나. 그래서 한 해살이야. 한 해만 살아요. 한 해살이 식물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우리가 바로 키웠던, 우리가 키웠던 강낭콩, 벼, 옥수수, 호박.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한 해살이 식물을 키우려면 해마다 무엇을 해야 될까요?
씨를 뿌려야 되겠죠? 씨를 뿌리지 않는데 강낭콩이 열릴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자, 한해살이 식물은 기억하세요. 해마다 씨를 뿌려야 한다. 씨를 뿌리는 자, 식물을 얻게 되리라. 빠바방 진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감나무는 먼저 열매에 감씨가 나오겠죠. 지난번에 여기가 감씨 안에 숟가락 들어있는 거 기억나죠? 네, 감씨를 땅에다 심으면 십이 일 정도 지나면 싹이 틉니다. 자, 이십 일이 지나면 잎과 줄기가 자라게 되고 이렇게 커다란 나무로 자라게 돼요. 몇 년 뒤라고 그랬어요. 몇 년 뒤. 여러분 지금 감씨를 심어서 올해 감을 얻을 수 있다 없다? 땡! 몇 년 뒤. 감을 먹고 싶은 자 몇 년 동안 기다려야 되겠죠. 적당한 크기의 나무로 자랍니다. 그러면 겨울이 지나고 이듬해 다음 해에 봄이 되면 새순이 나와요. 그리고 잎과 줄기가 또 자랍니다. 그리고 너무나 예쁜 감꽃이 핍니다. 그러면 감꽃이 피고 나면 꽃과 열매를 맺게 돼요. 그리고 시월이 되면 열매가 다시 자라나서 맛있는 감이 되고 다시 감씨를 심진 않아요. 이 감나무에서 그대로 놔두면 여기서부터 여기 과정을 거치지 않고 새 이듬해 새순이 나오고 감꽃이 펴요. 그러면 가성비가 좋은 게 누구야? 여러 해살이 식물이겠지. 여러 해살이 식물을 한번 심어 놓으면 다음에 또 피고 또 열매가 자라고 이렇게 돼요. 자, 그리고 만약에 그 주위에 감을 더 키우고 싶다 하면 감씨를 또 심으면 되겠지. 그러면 여러 해살이 식물이 자라려면 무엇을 잘 줘야 될 것 같아요? 나 올해 하래 한 해 딱 하고 나니까 열매를 맺고 나니까 난 감나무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무엇을 잘 줘야 될까? 바로 그렇죠. 자연산 거름을 잘 줘야지 나중에 또 맛있는 감이 나오겠지. 또 그번에는 과연 그러면 여러 해살이는 뭘까? 방금 그 말에서 힌트를 찾은 친구들 있어요. 맞아요. 여러 해 동안 살아요. 감나무는 싹이 터서 자라고 겨울 동안에도 죽지 않아요. 다만 잎사귀를 떨어뜨릴 뿐입니다. 이듬해 다음 해에 나뭇가지에서 새순이 자랍니다. 이렇게 작은 새순이 봄이 되면 나옵니다. 이거 본 친구들 있나요? 여러분들 식물을 자세히 봐보세요. 봄이 되면, 봄이 되려고 하면 작은 새싹들이 나오고 있어요. 새순. 자라는 과정이 몇 년 정도 반복된 뒤에 적당한 크기의 나무로 자라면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것을 반복합니다. 이처럼 여러 해 동안 죽지 않고 살아가는 식물을 뭐라고 부르냐면 말 그대로 여러 해살이 식물. 그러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여러 해살이, 여러 해살이 식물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볼게요. 개나리, 감나무, 사과나무, 무궁화 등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여러 해살이 식물이라고 해요. 그럼 아, 여기까지 보니까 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 해살이 식물에는 어떤 글자들이 붙더라? 아, 대부분이 많이 나무라는 글자가 붙어요. 배나무, 사과나무, 감나무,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과일, 복숭아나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질문. 여러 해살이와 한 해살이를 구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수박은 여러 해살일까 한 해살일까?
수박은 수박 나무가 이렇게 돼가지고 수박이 열리나? 아니면 씨를 뿌릴까? 그렇죠. 한해살이 식물입니다. 과일이라고 모두 다 여러 해살이 식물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 구별하는 방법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했으면 여러분 지금부터 어, 실험관찰 삼십이 쪽 한해살이 식물과 여러 해살이 식물을 한번 조사해 써보자고 그랬어요. 한번 써볼까? 여러분 실험관찰 삼십이 쪽에 이제 적어볼 거야. 한해살이 식물 방금 우리가 공부했던 거 뭐 있었죠? 벼 있었죠? 또 옥수수, 콩, 강낭콩, 그 외에 여러분들 더 조사해 보세요. 여러 해살이 식물, 감나무, 개나리, 사과나무, 또 복숭아, 배 등등. 자, 여러분들 더 조사할 수 있으면 더 조사해 보세요. 이렇게 실험관찰 삼십이 쪽을 합니다. 한해살이 식물과 여러해살이 식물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뭘까요? 자, 공통점 뭐예요? 거친다. 그럼 한 살이가 뭐예요? 하면 안 돼요. 한 살이 뭐예요? 씨가 싹 터서 그 애가 다시 뭐하고 자라고, 그럼 자라면서 뭐가 생겨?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열매를 맺고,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이게 열매를 맺는 이유는 바로 번식 때문에. 그리고 다시 다시 네, 씨가, 씨가 싹 트고 자란다. 이런 반복되는 것이 공통점이죠. 자, 차이점 뭐예요? 한해살이는, 한해살이 식물은 열매를 맺은 후 그 해만 산다. 그리고 장렬히 동-, 돌아가신다. 그리고 죽는다. 너무 슬프네. 네. 자, 그러면 여러 해살이는 자, 열매를 맺은 후 여러 해를 산다. 그리고 죽지 않는다. 다음에 또 자라고 또 자란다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실험관찰에 실험관찰 삼십이 쪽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정리해 주시고요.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과일들 이런 것들이 한 해살인가 여러 해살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